풍성하고 아름다운 머릿결의 비법. 대한민국 한방 탈모 방지 샴푸의 명가. 댕기머리 최신상 프레스티지 라인 탄생. 댕기머리 들애수. 댕기머리 브랜드 한방 기술력을 응집. 한방 성분의 황금배합 레시피로 한방 블렌딩 삼십삼의 포뮬라 완성. 무려 삼십삼 퍼센트 한방 성분 확인 필수. 국내산 인삼, 어성초, 측백엽 등 직접 다려낸 여덟 가지 한방 추출물에 귀한 영지 추출물까지. 거기에 청정제주의 동백 오일과 열 가지 자연유래 추출물을 엄선. 인공색소, 동물성 오일, 옥시벤존 무첨가. 진하디 진하게 담아낸 스무 가지 자연유래 에너지가 모발의 근본인 두피부터 모발 끝까지 풍성하고 윤기 있게 은은한 동백향에 기분 좋은 잔향까지. 식약처 허가, 탈모방지 의약외품. 두피부터 모발 건강까지 온 가족이 함께. 한방에서 찾은 풍성한 아름다움, 댕기머리 들애수. 대한민국 샴푸의 새 역사를 쓰다 댕기머리. 풍성하고 탐스러운 헤어 비책을 담은 한방 탈모 방지 샴푸. 특허 기술만 무려 열 가지 보유. 직접 달인 한방 성분으로 차원이 다른 기술력. 고객들의 열화와 같은 입소문으로 탈모 방지 샴푸 핫이슈의 중심. 상하이 아시아 브랜드 어워즈 수상. 올해의 브랜드 대상 수상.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칠 년 연속 수상. 무려 십일 년간 홈쇼핑 장수 브랜드로 국내를 넘어 세계 이십삼 개국 수출. 댕기머리 홀릭, 마니아 등장. 일명 인생 샴푸로 탈모 방지 샴푸 트렌드를 리드하다. 그리고 드디어 댕기머리 최신상 프레스티지 라인 탄생. 댕기머리 브랜드 노하우를 응집한 한방 블렌딩 삼십삼. 한방에서 찾은 풍성한 아름다움 들애수.